삼 다시 일 번입니다. 위에 일정한 원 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다섯 개의 점을 찍었어요. 이 다섯 개 중에서 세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예각삼각형 모두 몇 개입니까? 라고 했어요. 먼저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. 이 점으로 해가지고 그림을 그린다 라고 하면은 그 점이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은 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렸을 때 요렇게 그릴 수가 있겠고 또 요렇게 그릴 수도 있겠죠. 근데 그 중에서 위에 거는 예각삼각형이 아니에요. 이거는 둔각삼각형입니다. 그래서 버려지게 되겠죠. 지워버릴 거예요. 이렇게 지워버리죠. 그러면 지금 가능한 거는 요건데 요거는 예각삼각형이 맞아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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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각삼각형이 되니까요. 요런 그림이 일단 몇 개가 있는지를 보도록 할게요. 그럼 번호를 잠깐 매겨가지고 여기가 일 번 점, 이 번 점, 삼 번, 사 번, 오 번 점이라고 한번 해보죠. 그럼 일 번 점에서 시작해서 저렇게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겠고 또 이 번 점 그려질 수 있고 삼 번 점, 사 번 점, 오 번 점에서 왠지 꼭지점이 그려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요렇게 하나 일 번에서 하나 그릴 수 있죠. 이 번이 또 뾰족한 그림으로 해가지고 그릴 수 있고, 어? 약간 돌려야 되겠네. 다시 그려보면은 이 번을 꼭지점으로 하는, 꼭지각으로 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수 있고요. 삼 번 또 이렇게 예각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. 또 사 번 꼭지점으로 해가지고 얘네가 뭐 도는 느낌이 나긴 하네요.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 이번엔 오 번으로 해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. 얘네가 모두 예각삼각형이거든. 그럼 일단 다섯 개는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, 그럼 다른 모양은 안 됩니까? 라고 했을 때 혹시 뭐 걸쳐서 하나 건너뛰고 또 이쪽은 두 개를 건너뛰어서 이렇게 그린다 하더라도 또 그림이 똑같아져요. 그러니까 더 이상 만들어지질 않는다는 거지. 바로 옆으로 그릴게요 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주면은 또 삼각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어서 아까 그 그림 두 종류밖에는 여기서 나올 수가 없거든요. 이 두 종류 중에서 이 위에 거는 둔각삼각형이라서 안 되고 밑에 거는 가능해서 총 다섯 개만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.